여보세요? 권주일입니다.
선생님, 일 학년은 자유학년제로 운영된다는데 자유학년제가 뭐예요?
그래, 그러면 선생님이 자유학년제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할게. 자유학년제란 중학교 일 학년 일 학기, 이 학기, 두 학기 동안 자유학기를 확대 운영하는 것을 자유학년제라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자유학기제에 대한 개념을 알고 넘어가야 할 텐데요. 자유학기제는 중학교 과정 중 한 학기 또는 두 학기 동안 지식 경쟁 중심에서 벗어나 학생 참여형 수업을 실시하고 학생의 소질과 적성을 키울 수 있는 다양한 체험활동을 중심으로 교육과정을 운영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이런 자유학기제를 두 학기 동안 하는 것을 자유학년제라고 합니다.
선생님, 자유학년제 수업은 어떻게 달라지나요?
자유학년제 수업이 어떻게 달라질까요? 예, 자유학년제 수업은 여러분들의 참여형 수업이 가장 기반이 됩니다. 직접 필요한 내용을 조사해보고 선생님, 친구들과 함께 토의도 하고 토론도 하면서 배울 수가 있고요. 실험과 실습을 통해 정말 이럴까라는 호기심을 해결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의 문제를 여러 친구들과 협력하여 해결하기도 합니다. 선생님의 설명을 들으며 더욱 깊게 이해할 수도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학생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할 때 더 많은 배움이 일어나는 것이 이 자유학년제 수업이죠. 이러한 수업을 통해서 활동하는 나, 표현하는 나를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는 방법을 배우고 선생님께서 계획한 다양한 수업에 참여하면서 스스로 할 수 있는 힘과 배움의 즐거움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중학교 들어오기 전에 들으니까 자유학기는 평가가 없는 학기라고 하던데요.
네, 자유학년제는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치르진 않지만 수업 시간 중에 여러분의 학습 과정에 대해 선생님의 관찰, 또 자신이 학습한 거를 되돌아보고 또 친구들이 관찰 평가한 것 등을 다양한 방식으로 평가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러한 평가 결과는 학교생활 통지표와 학교생활 기록부에 수업에 참여한 활동 내용이나 태도, 흥미도 등이 여러분의 성장과 변화가 담겨져 있는 것을 문장으로 기록하게 됩니다.
선생님, 자유학기 활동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궁금해요. 알려주세요.
네, 자유학기 활동에는 교과서뿐만 아니라 교내의 다양한 체험활동을 통해서도 배울 수가 있는데요. 자유학기 활동에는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유학기 활동에는 교과서와 연계된 주제 선택 활동, 자신의 잠재력을 개발하는 예술체육 활동, 적성과 소질을 개발하는 진로 탐색 활동, 관심사가 같은 친구들과 함께하는 동아리 활동, 이렇게 크게 네 가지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자유학기 활동은 학교마다 다양하게 운영됩니다. 학교에서는 운영 전에 학생들의 선호도와 학교의 상황을 바탕으로 한 프로그램을 준비합니다. 각 활동별로 여러분의 관심 있는 분야의 프로그램을 선택하여 참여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자유학기 활동의 다양한 분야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때 그동안 모르고 있었던 여러분의 강점과 장점을 발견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선생님, 그러면 자유학기 하는 자유학년제 동안 자기의 꿈을 꼭 정해야 되는 건가요?
자유학기에는 다양한 교내외 수업과 체험활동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지, 또 내가 잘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인지, 나는 어떤 것에 관심이 있고 어떤 쪽에 진로를 갖고 있는지 탐색하는 활동이 바로 이 자유학기 활동입니다. 이러한 경험을 통해 길러진 자신감과 협동심, 배려심은 미래 사회를 살아가는데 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또한 중학교 기간 동안 이루어지는 진로 탐색은 고등학교에 진학하여 여러분들이 진로를 결정하는데 많은 도움을 줄 수도 있습니다.
자유학기 동안 자신이 좋아하는 것들을 해보면서 미래의 진로에 대해서 생각해보고 자신의 경험한 것들, 다양한 경험을 친구들과 같이 나누는 그 과정 자체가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